오늘은 맛있는 미역국을 좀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미역은 어, 한 이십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찬물에 담가 놨다가 이렇게 어, 물을 버리고 이렇게 물 없이 한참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좀 주물럭거려서 해물, 해금을 빼주고요. 수분기를 빼주고 이렇게 씻어서 씻어서 한 서너 번 씻으면 되겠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한 서너 번 이렇게 씻어주겠습니다. 미역을 씻으면서, 어, 먼저 준비한 고기를 이렇게 한번 끓는 물에 양지를 이렇게 덩어리채 한번 뜨거운 물에 데칩니다. 뜨거운 물에. 그러면 핏물이 빠지겠죠? 핏물을 빠지게 한번 삶고요. 여기에 이제 남, 냄비를 좀 달궈서 달군 후에 참기름을 넉넉히 한 두 스푼 정도 넣고요. 여기에 미역을 끓여놓은 미역을, 미역을 썰어야 되겠죠? 저는 양을 좀 많이, 미역국을 좀 한꺼번에 좀 많이 끓이는 게 더 깊은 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여기에 음, 충분히 참기름을 한 두 스푼 넉넉히 넣고, 양이 많기 때문에 미역이 음, 이렇게 볶아줍니다. 볶으면서 굵은 소금, 굵은 소금 한 스푼을, 굵은 소금 한 스푼을 넣고 이렇게 한 스푼을 넣고 미역을 먼저 볶아줍니다. 그러면서 고기를, 삶은 고기를 자, 한번 끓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핏물을 고기를 빼주고 다시 미역국에 같이 넣어도 되는데 좀 이렇게 따로 이렇게 고기를 삶겠습니다. 어, 고기를 한 삼십 분 이상, 한 사십 분 정도 찬물에 붓고 푹 한 사십 분 정도 끓여놔 내주고 끓고 나서 미역국에 같이 섞으면 됩니다. 지금 미역이 이제 볶아지고 있죠. 여기에는 굵은 소금만 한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그런 후에 여기에 이제 물을 부어야죠. 이제.